안녕하십니까, 굿샷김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전번 시간에 했던 그 드라이버 비거리, 뭐 드라이버뿐만이 아니라 아이언 비거리도 마찬가지인데, 여러분들 그 제가 요즘에 강조하고 있는 게, 회원들한테 강조하고 있는 게 요 힙이거든요. 이 힙. 왼쪽 힙을 볼을 치는 순간 이렇게 빼고 이 왼쪽 벽을 너무 잡으려고 하지 마라. 이게 뭐 세계적인 추세다. 이 얘기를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그걸 다 하겠다 이거야. 근데 우리가 왼쪽 힙을 빨리 하기 위해서 과연 뭐가 또 필요하냐? 물론 이 뒤로 빨리 빼는 것도 있겠지만 오른쪽 발이 밀고 나가는 것도 있는데, 우리가 이건 거의 대부분 신경 너무 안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업그레이드 할 겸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릴 테니까, 이거는 뭐 굳이 클럽이 없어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연습할 수 있는 그 방법이니까 요걸 좀 해보시고 여러분들의 드라이버 아니면 일반 클럽에 업그레이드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지금 출발할게요. Go! 자, 여러분들 볼을 친다고 생각할 때 옛날에는 어떤 얘기를 많이 했냐면, 이게 회전이 안 되니까 일단은 밀고 나가라. 일단은 밀고 나가면 오른발이 이렇게 펴질 것이다. 이 상태에서 그냥 회전만 해라. 이런 방법으로 레슨을 많이 해드렸거든요. 근데 이게 레슨이라는 게 계속 그 효과적인 거, 좀 더 효과적인 걸 찾다 보니까, 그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트랙맨이 나오기 전과 후로 레슨이 많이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 많이 했는데 요거를 많이 활용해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런 것들이 데이터가 실전 데이터가 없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오다가 트랙맨이 딱 나오면서 옛날에 약간 무시당했던 레슨들이 점점 다시 뭐라 그럴까요? 이 정석화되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발을, 오른발을 사용할 때 여러분들 백스윙 할 때 이렇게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무릎이 이렇게 들어가는 건 상관없는데 볼을 치는 순간 무릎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 사람들은 절대 비거리가 많이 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무릎이 많이 나온다는 얘기는 체중 이동이 안 된다는 얘기거든. 이런 식으로 되니까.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어떤 외국에서도 그 주로 강조하는 게 뭐냐면, 백스윙 할 때 발이 펴지는 건 상관없지만 볼을 치는 순간에 이렇게 나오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자, 보세요. 우리가 볼을 치는 순간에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는 이 무릎의 방향이 어디죠? 정면이죠. 이게 아니라 무릎의 방향을 이쪽으로 바꾸는 거예요. 될 수 있는 한 타겟 방향으로. 그래서 볼을 치는 순간 이렇게 밀고 나가는. 그러니까 볼을 치고 나서 자연스러워 이렇게 피니쉬가 자연적으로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그 외국에서 보면 이제 원리는 되게 간단하거든요. 백스윙을 하고 돌아서 밀고 나가는 거 보실게요. 천천히 백스윙을 하고 돌아서 밀고 나가기, 이렇게 스윙을 하는데, 이거를 나 그렇게 하고 있나? 안 하고 있나? 이거 사실 알기가 힘들잖아요. 내가 스마트폰으로 찍어봐도 잘 모르겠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면 평소에 이렇게 쓰세요. 쓰신 다음에 이 발을 확 이렇게 열어봐요. 이렇게 오른발을 엄청 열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스윙을 하고 이렇게 나오면 이 발을 제대로 쓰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열었는데 이게 안 돼. 그럼 이 발을 전혀 못 쓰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연습장에 가셔가지고 오른발을 엄청나게 오픈을 해 놓은 상태에서 발이 이렇게 돌고 있다면 그걸 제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인식이 어떻게? 백스윙, 다운스윙 할 때 힙을 있는 대로 뒤로 빼주면서 무릎이 앞으로 오게 하고, 방향이 이 방향이죠. 이렇게 해서 차고 나가는 이 연습을 많이 해보셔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가 자연스럽게 돼서 발을 벌리고 스윙을 하더라도 뭔가 자연스럽게 됐다 쳐요. 그러면 그냥 여기는 자연스럽게 되는 거니까 커다랗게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스윙을 이런 식으로 그냥 쳐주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럼 이제 드라이버는 이제 어떻게 치느냐? 자, 드라이버의 경우도 똑같죠. 백스윙하고 최대 관점은 내가 이 힙을 제대로 빼주냐 못 빼주냐니까, 볼을 칠 때 이렇게 빼줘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옛날에 레슨은 이 가슴을 잡으라 그랬잖아요. 자꾸 힘만 빠지라 그랬는데 이게 힘들거든. 요즘 프로들 치는 방법을 다 보면 여기도 어깨도 힘 많지 않게 이렇게 좀 빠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나가면 문제가 되는데 손이 이 안으로 들어와요. 그러면서 오른발을 차주는 거죠. 이렇게 약간 당겨치는 듯이 보여주지만, 제가 언젠가 올렸던 레슨 중에 하나가 이 손을 너무 절로 나가려고 하지 말고 몸의 회전대로 당겨라. 이게 body turn을 하는데 가장 최적의 스윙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야. 힙을 뒤로 빼주면서 오른발이 이렇게 버티고 있지 말고 안쪽으로 들어와서 빵 차고 나가는 그런 느낌으로 해주는 거죠. 가볍게 한번 쳐볼게요. 그럼 자세 자체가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뭐 거리나 그런 거 둘째 치고 방향도 뭐 크게 나가지 않죠. 이게 지금 사이드가 14m 왼쪽으로 간 걸로 돼 있는데 그런 느낌.
그 맞은 거는 뭐 그냥 그럭저럭 맞은 것 같은데 그래도 한 250 정도 갔거든요. 휘두른 거 치고 잘 갔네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신경 쓰셔야 되는 게, 비거리를 늘리려면 일단 가볍게 가볍게 잡으시고 스윙을 하면서 왼쪽 힙을 최대한 빼주면서 무릎이 이렇게 나가게 빵. 너무 이렇게 하시려고 하지 마시고 몸 주위로 이 손을 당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연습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우리 회원들한테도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게 뭐냐면, 요 힙 빼는 동작이 저절로 힙만 잘 빼면 무릎이 저절로 안쪽으로 들어오거든요. 이 동작을 일부러 이렇게 차라는 게 아니라 하다 보면 저절로 되니까 이 오른쪽 무릎의 보조 부스터 같은 거죠. 힙을 회전시키는 데 있어서 보조 부스터 같은 입장이니까 요거를 조금 클럽을 들고 있지 않더라도 이 연습을 좀 해주면 좋은 결과를 만드는데 전혀 문제가 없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꼭 한번 연습해 보시고, 비단 클럽이 없어도 돼요. 그냥 이렇게 빼는 연습만 하면 되니까, 요거는 이 영상을 보시면서 무슨 뭐 볼펜을 잡고 해도 되고, 뭐 짤딱한 거, 뭐 짤막한 거 뭘 자꾸 연습하면 되시니까 꼭 한번 연습해 보세요. 다음에 김프로 좀 더 좋은 영상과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 김프로였습니다.